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빰 빠라밤 빠라밤. 교양이 늘고 있다. 빠빠빠빠라바빠라바빠라바빠빠빠라바빠라바빠빠빠빠라바빠빠빠. 그대들은 잠이 온다. 그대들은 잠이 온다. 아이샤, 여왕의 두 눈을 보면 잠이 온다. 잘 잤니? 잘 보냈니? 여왕이 보고 싶었니? 어떻게 조저녁부터 한번 잠들어 볼래? 여왕의 품에서. 내가 살아낼 수 있을지 몰라도 나는 상관이 없어. 그대 <laughs> 귀엽네. 누나네 집에서 삼계탕 먹고 갈래? 내가 살아낼 수 있을지 몰라도 나는 상관이 없어. 당당하게 보라고. 뭐가 문제야? 어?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데 당당하게 봐. 뭐가 이상한데? 어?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데 왜 당당하게 당당하게.
아들, 이게 무슨 소리야? 엄마 오해하시면 아니에요. 이거 전체가 다 볼 수 있는 방송. 아들, 엄마가 지금 이 소리를 들었는데 그걸 믿으라는 거야? 아들? 아들 혹시 엄마 몰래 야한 거 보니?
우마무스메 리세마라 하는 거보다 아스타나에서 인생 리셋하는 게 더 빨라. 민초 김치볶음 미스니까. 자, 지금 접전 상황이야. 접전 상황이야. 자, 과연 여기서 지금 400m 남겨놓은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우마무스메가 승리를 할 수 있을지, 1착의 영예를 안으면서 상을 받아갈 수 있는 우마무스메는 누가 될 것인지. 자, 마지막 막판 스퍼트를 달리고 있습니다. 과연 1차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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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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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대회의 1차군 바로 1분 뒤에 공개하겠습니다.
그대는 앞으로 나오라. 그대는 지난 한 달간 여왕의 슈발리에로서 모범을 다하였다. 이에 이 남은 한 달도 모범적인 여왕의 슈발리에로서 함께 해주기를 고대한다. 앞으로 여왕에게 몸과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도록.
나 분명히 기사선임 다 끝냈는데. 근데 이 슈발리에는 도대체 왜 안 내려가고 이러고 있는 거지? 앞에 기사는
뭔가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여왕님한테 등 돌리서도 안 되고 어떻게 하면 되지?
둘이 뻘쭘뻘쭘. 그렇기 때문에 응, 내 기사 너 가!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응, 내 기사 너 이제 가! 지하 감옥으로.
44층은 고래 때문에 생긴 거잖아. 제발 위험 있는 모습 그대로 있어주세요. 왕호를 기사서임 할 때만 썼는데 이거 뾰족해서 아프다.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이, 어이.
요즘 바쁜가 봐.
제발 위험 있는 모습 그대로 있어주세요. 바보 멍충이 같으니라고. 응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사랑해. 일단 나도 그런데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사랑해. 아니야, 아니야. 뭐, 일단 나도 그래. 나도 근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, 정말이지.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좀 곤란하네. 이거 안 해줄 수도 없고. 그대들이 정말로 원하니까 이번 한 번만 해줄 거야. 그대들에게 보잉보잉 마우스패드, 그리고 그 중에 10개는 친필 사인 다키마쿠라. 그래, 다키마쿠라도 한 3개쯤 만들어서 뿌려야 되겠다. 그리고 거기다가는 여왕의 발도장을 <laughs> 앞으로 잘 부탁해요.
둥둥탁 둥둥탁 둥둥탁.